우리 쌍코피니 안녕하세요. 티셔츠 다시 만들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앞면이고, 여기 앞면이고, 여기 뒷면이에요. 다시 만들었어요, 티셔츠. 귀엽죠? 참고로, 야, 눈이 많이 부어가지고. 여기 앞면. 딸중독 탈모 돼지남녀 아니었어요. 여기 앞면. 여기 티셔츠 앞면이고, 뒷면. 다시 만들었습니다. 훨씬 깔끔하죠? 훨씬 깔끔하죠? 이제 형님들도 좀 입을 수 있게 좀 깔끔하게 많이 만들었어요. 요게 한 4.2cm 정도 될 거야. 한 요 정도? 마카 좀 큰 편이에요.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총합하면 한 요 정도, 요 정도. 우리 메타리 형님 안녕하세요. 좀 만들었습니다. 새로. 새로 만들었어요. 좀 깔끔하게 좀 많이 바꿨습니다. 샤크스 패밀리 상어 가족이란 뜻이에요. 상어 쇼핑몰 하면 쇼핑몰이 아니라 저기 내 팬들 만들어줄 티셔츠야. 내 팬들 만들어줄 티셔츠. 요 아래에 있는 캐릭터들 넣었어. 팬가입하면 티셔츠 주노. 그건 에바고요. 아프리카 TV면 구독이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팬가입했을 때 티셔츠면 100원에 티셔츠 한 장, 티셔츠 단가가 3만원이 넘는데 임마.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럼 열혈들한테만 좀 티셔츠 콘 더 내리는 그건 좀 약간 생각을 좀 해보려고. 그냥 후드티로 만들어도 예쁠 것 같긴 하더라. 후드티에다가 자수 박아도 진짜 예쁘겠다 저거. 인터넷에서 아무나 살 수 있냐고? 아니 이거 아래 캐릭터들 있잖아. 얘네를 내가 다 그거 한 거래 갖고 얘네 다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애들. 애들 내가 다 돈 주고 그려달라 그랬어. 아는 사람한테. 아는 사람한테 이거 다 돈 주고 들어달라고 하는 거라 가지고 잘못하면은 저희 저작권으로 신고하려고요. 아무튼요. 아, 어떡하지? 집에서 할 게 없네. 집에서 할 게 없네. 뭘 해야 되지? 아자르나 할까? 아자르? 엄마한테 문자 왔네.
A few moments later.
오, 야, 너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너 어디 살아?
저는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그 경기도 말하는 건가?
네,
너 여자친구 있어?
저 없어요.
난 어때? 너 진짜 잘생겨서 마음에 든다.
누님 몇 살이신데요?
누나 32.
진짜로요?
어, 진짜로.
음, 한 25 보이는데?
응, 아니야, 누나 32 맞아.
25으로? 아, 진짜요?
응.
<laughs> 음,
야, 너 누나 있는 데로 올 생각 없냐?
어딘데요?
누나 대구, 대구.
어디요?
대구, 대구, 대구.
대구.
응, 대구.
대구 어때요, 지금?
대구 좆같아. 사람 없어.
나가면 없어요?
어, 나가 없어.
어,
어때?
네?
대구 올래?
갈게요.
진짜로?
네.
언제 올 건데?
언제 가요?
재미 존나 없네, 씨발. 어, 재미 존나 없다. 아우, 정말.
오, 그러셨어요?
고향에서 대구를 언제 가? 몰라, SRT 타고 오겠지. 야, 나 근데 눈 진짜 많이 부었네. 어떡하죠? 지금 눈 완전 팅팅 부었거든요? 그 위가 부은 게 아니라 아래가 많이 부었네. 이거 어떡하면 좋지? 왜 붓기가 아래에서 올라오지?